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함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눈을 띄워주시고 또 모일 수 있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저희들 오늘도 우리 주님과 교제함으로 또 우리 주님의 말씀을 붙잡음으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그 새 땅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함께 전진하기를 소망하오니 우리에게 그를 위하여 알아야 할 것들, 또 우리가 보아야 할 우리의 모습들 밝히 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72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찬송가 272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28장 58절로 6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28장 58절로 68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더럽게 하실 것이며
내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너희를 흩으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선을 행하시고 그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셨던 것과 같으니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없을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기이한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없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그를 습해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좋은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 저는 이 말씀을 주실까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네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현재에서 구원을 이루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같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 계속해서 이제 수요일, 우리 새벽마다 이렇게 지금 신명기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특별히 최근에 보고 있는 말씀, 특별히 27장부터 30장까지의 말씀들은 여호와의 율법 또 여호와의 말씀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 그리고 그것에 대한 축복과 저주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오늘 같이 봉독하시는 앞부분 또 57절까지의 말씀 또한 그런 어떤 불순종에 대한 저주들, 개인적이고 민족적인 저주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선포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해서 보려고 하는 것은 이제 58절 이후에 오늘의 본문들, 특별히 더 67절과 68절 이 두 말씀을 가지고 좀 같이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67절과 68절의 이 두 말씀들을 보면 어떤 시점들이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과거와 또 어떠한 미래의 시점들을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두 가지는 다 이것입니다. 지금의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미래를 염려하고 또 과거를 회한하는 그런 일들이 이 67절과 68절에서 등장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무엇을 두려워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하는 것이죠.
67절에서 이야기하기를 아하, 아침에는 저녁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말하고 있고, 또 막상 저녁이 되니 저녁에도 별게 없구나, 또 빨리 아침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현재의 삶이 어떤 여호와의 말씀으로 떠남으로 인하여서 또 그 저주로 인하여서 어떤 극심한 고통과 괴로움, 그 삶의 불안함, 그런 것들에 둘러싸여 있게 되는 것이고, 그럴 때 그들이 생각하는 것은 지금이 너무 힘들다, 빨리 미래가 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우리들이 생각해 보면 현재의 괴로움을 우리가 볼 때에 어떤 미래의 소망들을 품고 가는 것, 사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나쁜 것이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신앙적으로도 그것이 결코 그것 자체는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67절에서 이 사람들이 고백하는 것에 있어서의 진정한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 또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경외하심이 없는 상태에서 그저 지금의 현재의 두려움을 떨쳐내고자 그저 미래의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저 이 시간이 떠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그들의 모습은 처량하기 그지 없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저 살다 보면 좋은 날 있겠지, 또 내일은 그래도 오늘보다 낫겠지, 단순히 그런 미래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들로 둘러싸여 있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그 미래가 있을 때에 우리의 삶에 참된 소망이 있는 것이지, 결코 그러한 것 없이 그저 미래가 오면 달라질 거야 라는 그 마음은 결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으로 혹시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자들의 삶이 아니라 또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그런 자들의 삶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 하나님께서 모세의 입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68절을 통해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하나님이 너희들을 어떻게 할 줄 아느냐? 애굽에게로 다시 돌리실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출애굽, 특히 구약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요, 우리가 마치 신약의 예수님을 통하여서 구원을 얻은 것과 같은 사건이 무엇이냐면 애굽에서 종노릇하던 이들이 그곳으로부터 자유케 되어짐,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그곳에서 끌어냄을 당한 일, 그것이 곧 사실 구원과도 같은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68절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들이 불순종하면 애굽에게로 다시 돌아갈지도 모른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너희들이 얻은 그 구원이 구원 이전의 상태로 돌아갈지도 모른다라는 어떠한 두려움과 떨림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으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68절에서 이야기하기로는 단순히 애굽에게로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보다 더 비참한 상태의 종노릇으로 돌아갈지도 모른다라고 우리에게 더욱더 경각심을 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거듭남을 입었다라고 우리들 모두 고백하고 또 그렇게 그 은혜에 감사하는 자들이지만, 정말 우리가 그것에서 머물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또 불순종하는 삶을 우리 가운데 산다면 그것 삶 가운데에는 또한 어떤 하나님의 저주하심, 어떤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있을 수 있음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고 또 거룩한 자들이다, 성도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하지만 가끔 그 거듭남 이전의 모습들로 우리가 되돌아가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옛 생활 습관, 또 옛 사람의 어떤 악한 습관들을 우리의 몸 가운데에 아직 가지고 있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처음에는 너무나도 이 구원의 확신과 또 그 기쁨에 감격하여서 그 즐거움에 넘치다가도 때로는 그 말씀을 갖고 우리의 삶 가운데 살 때 찾아오는 어려움들, 때로는 귀찮음들, 때로는 그 힘듦들을 우리가 마주할 때면 가끔은 그 말씀이 아니라 옛 사람, 내 중심의 삶으로 돌아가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구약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사실 그랬습니다. 분명 출애굽, 모세 오경에서 얘기하는 출애굽 사건을 구약 앞부분에서 이미 역사적으로 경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뒤에 일어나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면 그때 그 감격, 출애굽의 감격 그들은 다 잊어버리고 이방 신들의 습관을 따라 행하고 또 그들의 주권대로 살아 행하는 것들을 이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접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들도 구원을 받은 자들의 삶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계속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옛사람으로서의 우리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은, 또 옛사람의 습관을 따라 행하는 것은 분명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그 탕자처럼 예수님 아버지의 그 은혜들을 잊고 본인의 그 원함을 쫓아갔던 이가 다시 예수님께로, 아버지께로 돌아왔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혹시 지금 우리가 우리의 원함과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편안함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던 것에서 떠나 옛사람의 상태로, 즉 악한 세력에게 종노릇하는 상태로 우리들이 돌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들이 계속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들의 구원을 이루어 나아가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들도 그 예수님의 구원의 감격에 다시금 늘 충만하여서 정말로 그 첫사랑을 좀 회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다시 한번 옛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새로움을 입은 우리들의 모습, 그래서 과거의 모습들을 후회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라 또한 아무런 소망 없이 미래만을 기다리는 우리가 아니라 온전히 여호와의 말씀 안에 거하여서 우리가 정말로 현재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 구원을 철저하게 누리고 또한 이루어 나아가는 자들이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삶의 어떤 상황에서든지 결코 하나님을 떠나서 마치 저주받은 자들의 삶처럼 그 삶을 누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무엇을 붙잡을까 두려워하지 않아야 할 것이고 무엇이 다가올까 불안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지키어서 행해 나가고 또 얻은 구원을 돌이키지 아니하는 그러한 길을 우리가 걸어 나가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 다른 것들이 아니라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게 되고 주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늘 소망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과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후회, 그 감정에 사로잡히지 아니하고 또 미래에 대해서 막연한 불안감으로 사로잡히지 아니하시고 오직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예수님, 그분을 더욱더 붙잡고 그분과 더욱더 나아감으로 인하여서 오늘의 삶 가운데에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들을 경험하시는 그런 우리 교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이지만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노릇하던 것에서 구원을 얻은 것처럼 우리들도 그렇게 구원을 얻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그러나 우리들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때에 아직도 그 노예된 근성, 그 종된 근성들을 우리 가운데 아직까지도 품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이켜봅니다. 주님, 그러한 자들의 삶과 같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갖게 되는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우리들이 둘러싸이지 않을 수 있도록 지금 우리 가운데 그러한 믿음, 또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사랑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욱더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그 연약함을 십자가 앞에 고백함으로 더욱더 우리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내가 만족하겠노라 고백함으로 오늘의 하루를 더욱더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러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삶의 자리에서 더욱더 거룩한 사람들, 성도로서의 삶들을 이뤄나가고자 우리들 더욱더 애쓰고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그것을 해나갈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 그리고 또한 그 악한 세력들을 이길 수 있는 능력 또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